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4월 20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4월 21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단타와 실적이 우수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합니다. 문자 문의로는 호가창에 대한 궁금증, 종목에 대한 궁금증, 투자에 대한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매수한 이후에 설정하신 목표가 손절가 가격이 왔을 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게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고요. 매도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호가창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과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그리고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은 충분히 모의 투자나 연습을 통해서 연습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4월 21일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크리스탈, 유나이티드제약, 비씨월드제약, 텔콘RF제약, 진양제약 이렇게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의 종가 기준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4월 21일 갭상승 종목으로 크리스탈, 유나이티드제약, 비씨월드제약, 텔콘RF제약, 진양제약 이렇게 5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다시 한번 외국인이 다시 한번 매도세를 보였는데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수급 현황이었고요. 오늘 조정은 등락폭은 있었지만 조정으로 마무리했다. 하지만 제한적인 흐름이 나왔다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은 지난 금요일에 삼성전자로 매수세로 들어왔지만 선물 쪽에서는 매도세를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단타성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나갈 수 있는 자금이었고 충분히 이런 부분은 볼 수 있었다. 다만 오늘 시장이 좀 더 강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좀 아쉬움이 좀 남는 부분이고요. 지금 시장은 이제는 상방 쪽으로 좀 열려있다. 그런 부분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뭐 우려감이 항상 커진 상태에서 이 부분, 이 갭을 원래 차트는 지수를 차트로 보진 않지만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 갭을 분명히 메꾸겠지만 지금 시장은 우상향 쪽으로 방향성을 잡고 가고 있다. 하지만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큰 조정은 나오지 않는다 라는 부분에서 내일장에는 아마 쉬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는 그런 하락, 제한적인 하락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이제는 현금 비중을 늘려놨던 부분은 주식 비중, 하락이 나올 때마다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전략으로 계속해서 전략은 같습니다. 실물경제 부분에서는 어떻게 시장에서 반응하냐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을 조금 늘려가시면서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방향으로 지금 시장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장 아마 시장이 조정이 조금 나온다 하시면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전략으로 당분간은 그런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상승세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속성을 보여야 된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 삼성전자라든지 시총 상위 종목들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그때 선물 쪽으로 한번 좀 보시면서 이게 진짜 매수세인지 아니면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오는 매수세인지 그런 부분 좀 확인하시면서 외국인 수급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콘.
인콘은 오늘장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까뮤이앤씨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옴니시스템은 개장과 동시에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공략하기 어렵고요. 우수AMS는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없는 종목이었지만 장 막판에 상승하면서 장중단타로 하셨다면 공략할 수 있었다. 하지만 개장 단타로는 공략하기 어려웠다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양은 3% 가까이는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지만 3% 개장 단타 목표 최소 3%에는 공략할 수 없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장에서는 인콘 그리고 까뮤이앤씨 이렇게 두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고요. 자, 그렇다면 4월 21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리스탈. 크리스탈도 추세적으로 우상향 하다가 시장과 함께 무너졌다가 빠른 반등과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변동성이 상당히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윗꼬리도 달고 아랫꼬리도 달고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감이 되시는 분들, 이 공략하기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6,000원. 자, 16,000원이면 이 계속 고점을 뚫지 못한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을 한다면 1차적으로 16,550원, 16,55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그러면 16,950원, 16,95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호가창에서 조금 더 체결강도가 높고 좀 강하다, 매수세가 좀 더 강하다 하면은 여기까지 17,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1차적으로는 15,450원, 15,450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이 온다 하면은 16,000원까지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14,900원, 14,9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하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4,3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14,700원, 그리고 13,200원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그렇지 못하면 12,550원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4,900원 여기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기준가 16,000원 잡고 1차적으로 16,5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2차적으로 16,950원, 그리고 갭이 조금 16,000 위에서 뜬다 그러면은 호가창 보면서 최대 17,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1차적으로 15,450원에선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 매수 타이밍 나온다면 기준가 16,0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하면 14,900원, 자, 14,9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14,900원을 지지 못하면 14,300원, 13,700원, 13,200원, 12,550원 이렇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크리스탈은 기준가 16,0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나이티드제약. 유나이티드 제약도 공략했던 부분이지만 추세적인 하락 속에서 급락이 나왔다 이제 그 다시 되돌리는 현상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는 한 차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19,900원. 여기서 시작하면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가 있고 여기 고점을 뚫지 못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호가창을 보면서 꼭 매수 타이밍 잡으시길 바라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20,350원. 20,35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이때 체결 강도하고 매수량과 매도량, 이때 매도량이 체결 매수량보다 2배 이상 많아지면서 체결 강도가 빠르게 올라간다면 이 단기적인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서 여기까지 20,900원까지 20,900원까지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하면은 21,450원, 21,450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19,200원에는 1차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이밍이 온다면 기준가 19,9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18,700원, 18,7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빠르게 18,100원, 17,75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고, 최종적으로 17,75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17,750원. 여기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밑으로는 또 단기적인 매물대와 이평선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7,750원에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17,250원, 그리고 16,850원 이렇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보시면서 유나이티드 제약은 기준가 19,900원 잡고 1차적으로 20,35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 20,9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갭이 20,000원 위에서 뜬다면 21,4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지면 19,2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18,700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18,100원, 17,750원, 17,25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8,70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유나이티드 제약은 기준가 19,900원 잡고 내일장, 화요일장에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비씨월드제약, 비씨월드 제약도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여기서 이제 공략을 다시 기준가 잡아드리면 기준가 23,800원. 자, 23,800원이면 1차적으로 24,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럼 25,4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갭이 23,800원 위에서 뜬다 하면은 26,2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진다. 그럼 23,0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지지가 나오다가 매수 타임이 온다면 23,800원 기준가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22,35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21,400원, 그리고 20,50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21,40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비씨월드 제약은 기준가 23,800원 잡고 1차적으로 24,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25,400원, 그리고 갭이 좀 더 뜬다 26,200원, 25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지 여부는 23,000원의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한 22,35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21,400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비씨월드 제약은 기준가 23,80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텔콘RF제약. 텔콘RF제약은 끼가 있는 종목이고요. 여러 번 많이 물렸던 종목일 수도 있는데 최근에 이슈가 돼서 다시 올라오고 있지만 이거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5,920원. 5,920원이면 가장 중요한 200일 이평선 자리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돌파한다, 호가창이 강하다 하면은 1차적으로 6,150원, 6,150원 그냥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6,330원 정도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6,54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지면은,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이 부분 5,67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 지지 못하면 단기적 매물 구간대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5,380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5,130원, 4,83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텔콘RF제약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가 5,920원 잡고 1차적으로 6,150원 돌파 여부 보시면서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 이상 가능하고요. 여기서 매물 구간대, 단기적인 매물 구간대를 소화하면서 간다 하면은 6,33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6,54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가다 맞고 떨어지면 5,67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매수 타임이 온다면 다시 기준가 5,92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다만 5,670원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5,380원, 5,130원, 4,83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수 신호 발생.
텔콘RF제약은 기준가 5,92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진양제약. 진양제약도 공략했던 종목이고요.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6,880원. 자, 6,880원이면 단기적인 이평선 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설 수 있습니다. 그러면 1차적으로 7,185원, 7,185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7,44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 슈팅이 조금 더 나온다면 여기까지 7,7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공략 가능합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맞고 떨어지면은 여기 이런 고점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물리신 분들이 올라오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는 거 한번 보시면서 1차적으로는 6,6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 지지 못하면 6,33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6,070원. 6,070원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5,800원, 5,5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진양제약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기준가 6,880원 잡고 1차적으로 7,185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7,440원. 그리고 갭상승이 할 때 기준가가 6,880원 위에서 시작한다 하면은 7,760원까지 한번 호가창을 보면서 노려보셔도 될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clears throat> 6,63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럼 6,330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6,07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5,800원, 5,570원, 5,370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진양제약 같은 경우는 기준가 6,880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들 보면은 대부분의 같은 제약주가 많기 때문에 이 모든 종목들 보시면서 호가창 같이 보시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고요. 한 종목에 가면은 다른 종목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부분 보시면서 내일장 이 종목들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5종목 크리스탈, 유나이티드제약, 비씨월드제약, 텔콘RF제약, 진양제약 이렇게 5종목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기 부탁드리고요. 특히 손절 라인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부분은 충분히 연습 많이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4월 21일 화요일장에서도 성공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